안녕하세요. 수학의 묘수입니다. 기하와벡터 30번 봅시다. 자, 문제부터 읽어볼까요? 좌표 평면 위에 두 점 AB가 이렇게 있는데 ax-2랑 bx-2가 0이랑 같다는 거는 얘가 0이거나 얘가 0이라는 소린데, 그러면 ax 크기가 2거나 bx 크기가 2라는 소리죠? 그리고 OX 절대값이, 그러니까 뭐래, OX 길이가 2보다 크거나 같다는 거는 이것도 마찬가지로 거리가 2보다 더 커야 된다는 거죠. 원점에서부터 x까지의 거리가. 그리고 가조건 봅시다. 단위 벡터 u 1,0에 대해서 얘는 그냥 무조건 x축 방향으로 이렇게 1만큼 있는 단위 벡터죠. 근데 OP랑 U랑 내적한 거랑 OQ랑 U랑 내적한 게 0보다 크거나 같다. 이 말 뭐야? 부호가 같다는 소리지. 이해 갔어? 지금 OP랑 내적한 거랑 OQ랑 내적한 게 둘이 부호가 같아야 플러스가 나올 거 아니야. 0보다 크거나 같을 거 아니야. 이해 갔어? 그럼 얘가 둘 다 플러스거나 둘 다 마이너스라는 소린데, 어차피 U 방향은 정해져 있으니까 플러스로 지금 방향이 둘 다 Y축을 기준으로 왼쪽에 있거나 둘 다 Y축을 기준으로 오른쪽에 있다는 소리지. 이해 갔어? 얘네 둘 다 이렇게 가거나 아니면 둘 다 이렇게 간다고. 자, 나조건 봅시다. PQ의 길이가 2네요. 이거 조건으로 해가지고 그림을 그려보면, 자, 지금 노란색 부분이 X야. A를 기준으로 이만큼의 거리 있죠. 모든 점이. 그쵸? 이거 원이죠. 왜냐면 원의 정의 자체가 평면의 한 점에서 같은 거리에 있는 점들끼리의 집합이잖아. 그치? 그래서 A에서도 반지름이 이만큼의 원을 그려졌고 B에서도 반지름이 이만큼의 원을 그려졌는데, 근데 여기서 아까 여기 2보다 크거나 같다고 했으니까 원점에서의 거리가, 그럼 원점에서도 똑같이 반지름이 2인 원을 그려준 다음에 걔보다는 바깥에 있어야 되는 거지. 만약에 그 반지름이 2인 원 안에 있으면은 원점에서의 거리가 2보다 작은 거죠. 근데 여기서는 지금 크거나 같아야 되니까 이 경계 바깥에 있어야 되는 거지. 이해 갔죠? 네, 경계 포함해서. 자, 그리고 PQ는 Y축 경계로 같은 방향, 그리고 PQ 길이는 2. 여기까지 했어. 자, 그러면 PQ가 A 쪽에서 날 수 있는 가장 오른쪽에 있는 점이 뭐 얘 아니면 얘겠죠? 근데 지금 길이가 2라고 했으니까, 근데 이거 반지름도 2였잖아. 그럼 얘에서 정삼각형을 그릴 수 있게 되는 거죠.
이렇게 정삼각형을 그려서 이 점이 P라고 치면 얘가 이제 Q가 되는 거지. 이해 갔어? 이채로 정삼각형이 돈다고 생각하면 돼. 왜냐면 PQ는 거리가 2인 채로 일정하게 계속 유지를 해야 되니까. 그쵸? 그래서 A 쪽에서 날 수 있는 PQ를 보면 만약에 여기가 P라고 치면 아이고, 이렇게 정삼각형을 만드는 게 이 점이 Q가 되겠죠. 이해 갔어? 아, PQ 밖에도 상관없는데 이런 식으로 정삼각형을 만들면서 돈다는 거야. 그러면 뭐 B 쪽에서도 마찬가지겠죠? 여기가 P점일 때 여기가 Q점. B점의 입장에서 보면 여기가 P점일 때 여기가 Q점이 되는 거지. 이거 세 개 다 거리 같아. 이거 다 60도야. 알았지? 얘는 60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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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0도. 응. 자, 근데 우리 뭐 구해야 돼? Y를 구해야지. Y라는 점을 보자. OY는 OP랑 OQ랑 합한 거란 말이야. 근데 생각을 해보자. OP는 분해시킬 수 있지. O에서 A에서 P로 가는 걸로 하자. 자, OP는 OA 플러스 AP고 OQ는 마찬가지로 지금 A 입장에서 먼저 보는 거야. OA 플러스 AQ일 거 아니야. 그럼 이거 뭐야? 2OA 플러스 AP 플러스 AQ지. 자, 얘는 어차피 고정이란 말이에요. 지금 OA는 고정이 돼 있잖아. 여기서 자, OA는 되냐? 이 벡터로 고정이 돼 있는 상태란 말이야. 그럼 이 OA만큼 가면 지금 이거 마이너스 2,2로 가는데 OA가 그럼 얘, 아이고. 그럼 얘 뭘로 가? 여기 2OA고 얘는 마이너스 4,4가 되겠죠? 여기까지 이해 갔어? 자, 여기서 이제 뭐 더해줘야 돼? AP 더하기 AQ를 더해줘야 된단 말이야. 이걸 더해줘야 돼. AP 더하기 AQ를 보자. 이 점에서 보면 이쪽 방향으로 이쪽 방향으로 해서 결국에 합하면 뭐가 돼? 이런 벡터가 되죠? AP랑 AQ랑 더하면. 그쵸? 이때 각도를 알아야 되는데 이거 지금 어차피 정삼각형이니까 30도씩 나눠질 거 아니야. 그러면 여기 각도가 무조건 30도가 되겠죠? 그쵸? 써줘야 되나? 써줄게요. 여기 30도. 자, 그러면 A 입장에서 가장 밑으로 갈 수 있는 벡터가 A 플러스 AQ 벡터가 얘가 되는 거야. 얘부터 어디까지? A 입장에서 가장 위쪽으로 갈 수 있는 벡터 뭐였죠? P가 오른쪽 끝에 있을 때였죠? 여기. 여기도 마찬가지로 30도 되겠지. 자, 이걸 어디다가 얹는다고? EOA에다가. 그러면 EOA에서, 아, 근데 이거 벡터 크기를 구해보자. 이거 어차피 정사각형 높이 2배니까. 근데 여기 2였으니까 1이고 루트 3이고. 그러면 AP 플러스 AQ 길이는 무조건 2루트 3이 되겠죠? 이해 갔습니까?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 마이너스 4,4에서 엄청 큰 원을 그릴 수가 있나? 자, 이렇게 그리는데 이게 길이가 뭐라고? 아, 근데 얘 너무 크다. 너무 크다. 좀 작게 그려볼게요. 네. 이렇게 있는데 이 반지름의 길이가 지금 2루트 3이라고. 여기까지 이해됐나요? 네. 그러면 근데 여기서 아까 AP 플러스 AQ가 될 수 있는 게 여기에서 30도? 그러니까 밑으로 내렸을 때 수직인 선에서 30도만큼 반시계 방향으로, 아, 반시계, 시계 방향으로 간 거랑 X축 방향으로 수선의 발을 그었을 때 여기서 반시계 방향으로 30도 간 거였지. 똑같이 해줘. 여기다가. 여기서 이렇게 내렸어. 여기서 30도 만큼 간 게 이제 AP 플러스 AQ 최대로 <clears throat> 기운 점인 거지, 여기가. 여기 30도. 아이고. 마찬가지로 오른쪽도 해주자. 아, 왜 자꾸 위에 그려주냐? 됐다. 여기서 반시계 방향으로 30도. 이해 갔습니까? 그러면 OI의 A 쪽에서 나올 수 있는 OI는 어디냐면, 아, 이거 하나씩 그리면 끝이 없을 것 같은데. 이만큼이 되는 거죠. 이해 갔습니까? 그럼 OB 쪽에서도 똑같겠죠? 그럼 곱하기 2 해주면 된단 말이야. 이거 근데 하나의 길이를 따져보자. 얘 지금 이만큼이잖아, 중심각이. 중심각이 이만큼인 부채꼴의 호 길이가 되겠죠? 이해? 자, 그럼 여기 중심각이 뭐가 돼? 360분의 212, 12분의 7이니까 6분의 7파이가 되죠?
우리 그럼 여기 호의 길이 알 수 있지. 이거 그냥 R세타니까 2루트 3 곱하기 6분의 7파이 하면 3분의 7 루트 3 파이가 되죠. 근데 A 쪽에서 계산했을 때만 했을 때 3분의 7 루트 3파이인데 우리는 B 쪽도 고려를 해야 되니까 곱하기 2 해주면 되죠. 곱하기 2 해주면 3분의 14 루트 3파이. 자, 우리 뭐 구하랬어? 그쵸, P분의 Q죠. 그럼 3분의 14가 P랑 Q가 되는 거죠. 그럼 3 플러스 14니까 정답은 17. 수고하셨습니다.